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제가 8월 23일부터 해가지고 지금 하루, 이틀, 3일, 4일, 4일 정도 지금 채굴을 하고 있고, 요거에 대해서 채산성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. 지금 제가 KS1 한 대하고 KS0 100기가짜리 두 대 총 1.2테라를 운영 중이고, 현재 24시간 해시는 1.18로 양호한 수치입니다. 그리고 채굴량은 24시간 하루 동안 1273개, 딱 100기가당 한 100 한 뭐 두세 개 정도 나오는 딱 채산성을 현재 유지하고 있고요. 근데 이게 채산성은 유지가 지금 되고 있는 상태긴 한데, 가격이 지금 0.04달러에서 지금 0.034달러로 계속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채산성은 그닥 좋은 편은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아이스리버도 6테라짜리가 새로 나와가지고 계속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. 비트메인도 주문해도 걔네는 배치가 한 달 정도씩 걸리는데, 아이스리버는 이제 바로바로 제가 보니까 28일 날부터 바로 배송이 된다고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이번 달 말이면은 또 해시가 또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아무래도 이거 채산성은 날이 갈수록 떨어지는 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다만 이제 가격이 올라줘서 이제 그거를 만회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좀 아쉬운 부분이고, 현재는 하루에 1.2테라, 요거 제가 그냥 딱 대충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요거 세 대 다 하는 가격 합쳐가지고 한 1200만원 정도 들었는데, 지금 현재는 한 며칠 안 됐으니까 이거 비교하기가 좀 애매하긴 하지만은 한 100만원 정도? 왜냐면 지금 한 대는 좀 한 달 전부터 조금 돌렸었거든요, 지인 거는. 그래가지고 그런 거 다 합치고 하면 아직 해봐야 몇십만 원 수준, 해봐야 100만 원 아직 그런 수준입니다. 이게 미미해가지고, 원금 만회하는데 한 최소 4달? 최소 4달 정도 걸릴 것 같고, 만약에 가격이 한 0.1불 정도까지 올라준다고 하면야 그 기간이 절반으로 줄 수는 있겠지만은 현재 상태에서는 되게 불확실한 그런 상태이고요. 일단은 현재 지금 채산성은 유지가 되고 있으나 아이스리버에서 신규 6테라짜리가 출시되면서 아마 좀 급속도로 또 채산성은 당분간 떨어지지 않을까. 그 다음에 한 달마다 매월 8일인가요? 7일인가요? 그때마다 5%씩 요 채산성이 줄어듭니다. 요건 비트코인 9도 올라가는 것처럼 요거는 기본 블럭당 보상이 현재 179개인 걸로 알고 있는데, 이제 또 한 10개가 줄어가지고 한 160개 이렇게 내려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한 달마다 이제 그건 고정적으로 내려가는 거라 가지고 이게 참 <laughs> 원금 회수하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긴 합니다. 그래도 현재 일단 한 3, 4일 정도의 채산성은 뭐 그냥 쏘쏘했다. 이대로만 유지해주면은 한 100, 한 50일, 5달 정도 걸리면은 원금 회수는 될 것 같다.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게 참 이것도 뭐 참 애매하네요. <laughs> 이제 아식은 저 비트코인 아식은 워낙에 이제 뭐 규모가 크다 보니까 접근해보지도 못했고, 이제 요걸로 처음 아시기를 시작했는데, 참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. 일단은 제가 주기적으로 한 일주일마다 한 번씩 요 채산성에 대해서 한번 올려드리고, 뭐 새로 나온 뉴스 있으면은 간단하게 섞어가지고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